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원주디비와 창원엘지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디비는 에스케이에 이어 엘지 등 상위권 팀을 연달아 상대하는 back-to-back 일정입니다. 그러나 잦은 부상으로 인해 은퇴를 하려 했던 유현준을 코칭 스태프의 만류로 다시 합류시키며 가동 인원이 더 늘어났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이 적습니다. 로슨의 휴식 시간을 십 분 이상 제공할 수 있는 rim protector 위디의 존재도 있습니다. 라이벌 팀들을 만나치고 나가며 정규 시즌 우승으로 더 가려 할 것입니다. 엘지는 예상을 깨고 금요일 캡 원정에서 승리했습니다. 주전 센터이자 리그 최고의 빅 맨인 아셈 마레이가 부상 여파로 결장한 경기였는데 양홍석과 구탕, 이재도 등이 적극적으로 리바운드에 가담하며 높이 싸움에서 밀리지 않았고 외곽포에서 상대를 앞섰습니다. 유기상이 삼십 분을 소화하며 삼 점슛 네 개를 성공했고 이관희의 손끝도 뜨거웠습니다. 엘지는 이 경기까지 마레이의 결장이 유력하기에 텔로와 박정현 등이 빅 맨으로 나설 텐데 리그 최고의 높이를 자랑하는 디비 상대로는 제공권을 밀릴 것입니다. 양홍석과 정희재 등을 상대할 강상재와 김종규가 골밑 득점을 압도할 것이고 로슨이 공격을 이끌 디비가 승리할 것입니다. 원주 디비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서울 삼성과 부산 케이씨씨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은 후반기 첫 경기에서 정관장에 패했습니다. 부상으로 전반기 마지막 여러 경기를 빠진 코피 코번이 복귀전에서 야투율 오십칠 퍼센트로 십칠 득점을 기록했고 이정현이 이십이 점을 몰아쳤지만 다른 선수들이 부진했습니다. 특히 이십오 분 가까이 뛰며 이 점 삼 어시스트에 그친 김시래의 경우 갈수록 경쟁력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캡는 금요일 경기에서 마레이가 빠진 엘지에 패했습니다. 후반기 시작 이후 두 경기에서 디비와 엘지 등 강팀 상대로 선전했지만 송교창의 빈자리가 커 보였습니다. 최준용은 열 개의 어시스트를 비롯해 트리플 더블에 가까운 기록을 냈지만 자유투 성공률이 아쉬웠고 이근희에게 외곽 기회가 자주 나지 않았습니다. 정창영과 이호현 등이 허웅의 부담을 줄여주지 못한 점도 아쉬웠습니다. 삼성은 이원석이 부상 이슈에도 분전하고 있지만 골밑에서 코번의 부담을 줄여줄 선수가 부족합니다. 송교창이 결장하는 원정팀 상대로도 쉽사리 제공권의 우위를 가져가지 못할 것입니다. 허웅과 최준용이 내외곽을 오가며 기회를 볼 캣가 승리할 것입니다. 부산 캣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다음은 안양정관장과 울산모비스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관장은 삼성에 승리하고 연승을 노립니다. 멀로의 이탈로 인해 새로운 외인과 계약했지만 다음 주 일정부터 경기에 나설 수 있을 것으로 보이기에 카터가 풀타임 가깝게 나섰는데 삼십일 득점을 기록하며 공격을 이끌었고 박지훈과 배병준, 최성원 등이 나란히 십 득점 이상을 해줬습니다. 정준원과 김철욱 정도를 제외하면 벤치에서 해줄 선수가 없긴 하지만 주전 구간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 모비스는 back-to-back 일정이지만 워낙 가동 인원이 많은 팀이기에 일정에 대한 부담이 없습니다. 더블 스쿼드가 가능하다는 평가를 듣고 있고 실제로도 최진수와 김준일 등 플레잉 타임을 가져갈 선수들이 있습니다. 박무빈의 프로 적응도 어느 정도 끝났기에 이제 상위권 팀 추격에 나설 것입니다. 이종현과 함께 카터가 나서는 정관장의 높이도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프림과 알루마, 장재석과 함지훈을 상대하긴 손색이 있습니다.
박지훈이 나설 백코트 대결에서는 홈팀이 밀리지 않지만 높이에서 앞설 수 있고 벤치가 흐름을 가져올 모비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울산 모비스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은행과 신한은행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은행은 케이비전 패배 이후 나선 하나원큐 원정에서 완승했습니다. 박지현과 김단비가 모두 열 개 이상의 리바운드를 잡으며 더블더블을 기록해 골밑 제공권을 앞섰고 나윤정이 삼 점 슛 네 개 포함 많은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유승희의 시즌아웃과 복귀했던 박혜진의 부상 이탈 등이 겹치며 위기가 찾아오기도 했지만 기존 선수들이 빠진 선수들의 공백을 메우고 있습니다. 신한은행은 후반기 재개된 리그 경기에서 연승을 따내며 최하위를 벗어났습니다. 최악의 전반기를 보냈는데 반격의 신호탄을 쏘아 올렸습니다. 김태연이 이십 분 정도를 소화하며 골밑에서 확실한 경쟁력을 보였고 수비 부담을 덜어낸 김소니아와 구슬이 공격적으로 나섰습니다. 강계리와 김지영 등이 엄청난 활동량으로 상대 수비를 압박하는 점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진안과 김한별의 수비 상대로 골밑에서 십 득점 이상을 올린 김태연의 존재감이 있지만 박지현과 김단비, 최이샘 등 우리은행 빅맨들이 거친 몸싸움으로 골밑 접근을 불허할 것입니다. 상대의 압박을 풀어낼 박지현이 ball handler 역할을 해줄 것이고 나윤정과 노현지 등이 외곽으로 지원할 우리은행이 승리할 것입니다. 우리은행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일 차 분석 내용들이며 이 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티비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